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골프왕 시즌 사 장민호 씨가 골프왕 시즌 사에서는 완전히 자신감을 가지고 프로그램에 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장민호 씨 골프왕 사에서 살림살이꾼으로 거듭났습니다. 물론 장민호 씨는 살림살이를 다 잘합니다. 우리가 살림살이 하면은 몸 살림살이가 있죠. 몸으로 하는 일을 잘하는 몸 살림살이가 있고, 정신 살림살이가 있죠. 정신 컨트롤, 마인드 컨트롤을 잘하는 사람은 정신 살림살이를 잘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생활 살림살이, 즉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잘 다루고 잘 관리하고 이러는 것을 저는 살림살이를 한 서너 가지로 저는 분류를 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. 몸 살림살이, 정신 살림살이, 몸과 정신이 필요한 생활 살림살이. 이 세 가지를 다 잘하는 사람은 유능해, 능력 있어, 똑똑해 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장민호 씨는 이 세 가지를 다 잘하는 사람이에요. 그런데 이번에 골프왕 시즌 사에서 장민호 씨의 이 살림살이꾼으로서의 면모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이 시즌 사는 김국진 후계자를 뽑는 프로그램입니다. 이 후계자를 뽑기 위해서 고정 시즌 원에서 사까지 계속 출연하고 있는 장민호와 양세형 이 두 사람이 팀을 이뤄서 게임도 하고, 여기서 이제 김국진 씨 후계자를 뽑아내는 것이죠. 물론 게스트가 옵니다. 이번 주에는 김광규 씨, 참 매력 있는 사람이에요. 머리가 대머리지만 그걸 하나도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 드러내 보이면서 늘 웃는, 재미있는, 마음 좋은 김광규 씨가 이번에는 게스트로 왔습니다. 그래서 민호 씨 팀은 민호 씨, 광규 씨, 조충현 아나운서 이 세 사람이 팀이 됐고, 양세형 씨는 윤성빈 씨, 박선영 씨가 팀이 됐습니다. 근데 박선영 씨하고 조충현 씨가 양측의 허당, 허당 멤버인 것 같고요. 김광규 씨도 물론 그렇습니다만. 그래서 이 두 팀으로 나누어서 이제 경기를 했어요. 근데 장민호 씨 정말 골프가 정말 많이 늘었네요. 우선 미스샷이 별로 나오질 않아요. 장타도 나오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, 그리고 장민호 씨는 그 폼이, 폼이 아주 정석이에요. 정석인데 그 볼, 골프채를 갖다 볼에 가서 딱 맞힐 때 침착하게 그 골프채가 볼에 맞으면, 맞으니까 타점을 정확히 침착하게 잡으니까 볼이 정확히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사실 그 볼을 칠 때는 급한 마음에 팍 쳐서 날려보내기 싫은데 장민호 씨 볼 칠 때 보세요. 공 칠 때 보면은 그 타점을 정확히 맞추기 위해서 그때 가서 그 골프채가 속도를 낮춥니다. 이러니까 정확히. 그러니까 장민호 씨는 굉장히 폼이 안정된 폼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실력 발휘 제대로 했습니다. 물론 결과는 장민호 씨 팀이 승리를 했습니다만 중간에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. 김광규 씨가 구멍이었고요. 조충현 씨도 구멍이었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는 장민호 씨가 하지 않던 주변에 이래라 저래라 하고 시키거나 잔소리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조충현 씨가 공을 칠 때 말을 많이 하지 마, 충현아. 말을 많이 하지 마. 그리고 볼을 잘 칠 수 있도록, 공을 잘 칠 수 있도록 장민호 씨가 일일이 쫓아다니면서 잔소리를 하는군요. 예전에 다른 예능에서 볼 수 없었던 장민호의 모습이죠. 그래서 제가 살림꾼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팀원이 공을 잘 못 치면은 못 쳐도 잘 쳤다. 제대로 치라고 코칭은 하지만 결과에 대해서는 결과가 좋든 나쁘든 늘 칭찬해주고 용기를 북돋워주는 이것이 장민호 씨의 큰 장점이죠. 풀 때는 풀고 본인이 참견할 때는 또 적극 개입을 해서 참견을 하고, 그러니까 장민호 씨는 작전, 전략 이런 것을 다 세워서 침착하게 경기에 임하죠. 이것이 장민호 씨의 큰 장점이죠. 큰, 그러면서도 상대방을 기분 나쁘지 않게 하는 기분 나쁘지 않게 하는 이것이 진면목이죠. 진면목. 반면에 양세형 씨는, 양세형 씨는 틈만 나면 장민호 씨를 놀리는 재미, 형을 놀리는 재미로 이 프로그램을 이끌어가고 있죠. 장민호 씨가 골을, 볼을 잘못 쳐서, 공을 잘못 쳐서 해저드에 빠지니까 아, 인간미 있다. 형이 이렇게 못 쳐주니까 인간미 있다. 그러니까 슬며시 가서 그 골프 슈즈발로 양세형 씨를 꼭 밟지 않습니까? 소리 없이. 이런 것도, 이런 것도 참 장민호 씨의 위트죠. 근데 여기 윤성빈 씨 얘기를 좀 잠시 하고 지나가면은요, 괴물이에요. 그 허벅지 보셨나요? 허벅지가 이렇게 완전히 툭 튀어나가서 그 임신부 배같이 허벅지가 튀어나가 있어요. 팔도 그렇고. 그 티셔츠도 한국에서 파는 티셔츠 중에서는 가장 큰 거를 사서 입었다는데 티셔츠 팔 터질라 그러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사람이 힘 조절만 하면 기가 막힌 선수가 되겠다 했는데 처음에는 힘 조절이 잘 안 되더니 힘 조절이 돼요. 그러니까 김국진 씨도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? 운동선수는 운동을 해봤기 때문에 코칭을 해주면 습득력이 빠르죠. 그러니까 그 박진희 선수가 개인 레슨을 좀 해줬지 않습니까? 그 시, 시합하기 전에. 그러니까 그걸 습득을 해서 문제점을 다 고쳐왔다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암만 해도 이제 장민호 씨나 양세형 씨는 주인격이죠. 김국진 씨하고는 주인 호스트격이에요. 그러니까 김국진 씨 후계자로는 암만 해도 지금 제가 보면은 윤성빈 씨가 되지 않을까. 이번에도 브이아이피가 됐어요. 이번 주 브이아이피가. 보니까 윤성빈 씨를 보는 재미가 있다. 이의 성장 과정을, 골프 성장 과정을 보고 또 장민호 씨도 실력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장민호 씨 보는 재미, 윤성빈 씨 보는 재미가 좀 색다를 것 같다. 또 잠깐 첨언을 하면 중간에 중간 광고 장민호 씨의 대성보일러 빨간 자, 장민호 씨는 하이뮨도 빨간 자켓을 입더니 대성보일러에도 빨간 자켓을 입어요. 암만 해도 장민호 씨 광고는 빨간 자켓이다, 빨간 수츠다. 이것을 아마 이미지로 굳혀가려는 것 같아요. 장민호 씨 요즘 프로그램 나오는 것마다 장민호 씨 광고 모델로 활동하는 그 회사의 광고들이 와서 탁탁탁 붙습니다. 장민호 씨 열심히 하시는 만큼 결과가 오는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